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꿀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꿀키님을 우리 띤 씬님 채널에 모셨는데요. 정말 떨리네요. 제가 역시 이런 요리 유튜버랑 사실 콜라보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정말 기쁘네요. 꿀키님이 저한테 뭐지? 자기가 8kg 뺐다고요?
<laughs>
8kg를 뺐었던 그 비법을 알려주겠다고.
8kg 뺐는데 다시 쪘.
다시 쪘? 왜 쪘다고 생각하나요?
치킨.
치킨! 요리하고 맨날 드시잖아요.
<laughs> 요리를 먹고 밤에 또 치킨.
얼만큼 드세요? 아, 그러니까 요리를 하면 그거 다 먹어요? 아니면 맛만 봐요?
다 먹어.
다 먹어요. 그렇구나. 요리 유튜버를 하면 그렇게 되는구나.
<laughs>
오늘 보여주실 요리는 뭔가요?
원래는 좀 많이 파는 메뉴인데 치킨랩이라고 많이 파는 메뉴.
치킨 랩.
예, 근데 오늘은 좀 다이어트식으로 저칼로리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부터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여기 닭가슴살.
닭가슴살.
근데 닭가슴살은 이런 생 아니어도 그냥 이렇게 훈제 닭가슴살이나 아니면 캔으로 된 거, 아니면 먹다 남은 치킨.
아, 익혀진 거 맞아.
개인적으로는 맘스터치가 진짜. 근데 가슴살 안심을 튀긴 건데 그냥 딱 넣고
튀긴 거 살찌잖아요.
원래 맛있는 거 잘 안 쪄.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쪄.
<laughs>
<laughs> 씬님 채널. 자, 다음은
그리고 또띠아. 또띠아는 오늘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통밀로 된 거랑 하나는 우리밀로 된 거. 통밀이 근데 좀 칼로리가 좀 낮아서
낮아요. 통밀도 좋겠네요. 그 다음 이렇게 손질해서 담아놓는 거 처음 봤다.
과일이나 이런 채소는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네. 일단 뭐 당근, 그 다음에 파프리카, 그 다음에 레몬, 양파.
양배추, 제일 만만한 양배추.
양상치랑 양배추랑 다른 점이 양상치는 물로 돼 있고 양배추는 섬유질로 돼 있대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다이어트에 좋다는데 정말 너무 맛이 없어.
변비도 엄청 좋고.
근데 이거를 제가 먹는 방법은 어쨌든 생으로 못 먹겠고 그렇게 삶아서 된장이랑 밥이랑 먹거나 아니면 엄청 얇게 썰어서 샐러드처럼 먹는 거 아니면 못 먹겠더라고요. 그리고 토마토, 그다음에 고추.
토마토랑 고추랑 양파로는 이제 같이 먹을 소스를 만들어요.
와. 아, 그리고 자, 이제 이거는 소금이죠.
소금, 그냥 집에 다 있는 소금이랑 후추.
소금, 후추.
완전 간지나는 후추.
아, 이거 가져오신 거예요? 아,
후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머스타드. 하인즈 옐로우 머스타드가 0칼로리.
네.
여기 뒤에 보면 0칼로리 써있어.
근데 이런 0칼로리라는 게 과연 믿을만 할지 좀 궁금해요. 제로칼로리 코크도 마찬가지고 살이 안 찔까요?
안 찐다고 생각하면 안 찔 거야.
그래! 안 찐다고 생각하면 안 찔 거야. 네, 그러면 닭가슴살부터 삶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래 여기 파를 좀 넣으면 좋은데 파가 없으니까 그냥 양파랑
네. 양파랑, 아, 이렇게 넣으면 좀 그런 냄새가 없어지겠네요.
여기 마늘. 원래 이게 통 후추를 써야 되는데 이게 안 나와.
아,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아.
분리가 안 되니까 그냥 <laughs>
일부러 통후추를 따로 팔려고.
하나 더 사라고.
하나 더 사라고.
자, 여기에 닭가슴살을 넣고 이제 삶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이건 이제 일단 이렇게 둘게요.
몇 분 삶나요? 그냥 익을 때까지. 찔러서 익을 때까지.
근데 너무 오래 삶으면 또 퍽퍽하고 맛없으니까 좀 칼질 못할 것 같아서 이미 이거 챙겨왔어, 그냥 이런 거.
칼질을 못하는 병신을 위한
나의 배려랄까?
네, 그렇군요.
근데 이걸로 이제 양배추.
와, 신난다.
근데 이게 이걸 쓰면은 이제 뭐 돈가스 집에 나오는 그 양배추.
그거죠, 얇게. 이렇게 해요? 그냥 해요? 아,
파프리카 같이 매끄러운 거는 안쪽으로 해놔야 좀 칼질하기 좀 쉬워.
여기 찍어줘, 좀.
이거 뭐 내 걸로 찍을까?
너 걸로 찍어도 돼.
이거 아침 방송 같은데?
아침 방송.
<laughs> 아침 방송.
오늘은 꿀키님과 함께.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됐어요? 와, 나 잘한 것 같아.
근데 이거 칼이 좀 안 드는 것 같아.
저희 집에 요리를 위한 도구가 잘 없죠.
이거 이렇게. 어머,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당근도 같이 이걸로 하면 돼.
그래서 아, 이걸로 갈까요? 이렇게?
응.
당근을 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길게 해야 길게 나와.
아, 죄송해요.
이렇게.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시끄러워.
이거 오늘 이거 한 15인분 나오겠는데?
아, 진짜.
<laughs>
자, 일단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채 썬 당근. 채 썬 당근과 채 썬 양배추.
양배추.
맛있겠다 이건 진짜. 파프리카.
파프리카 너무 좋아.
자, 준비가 됐나요?
토마토로 이제 같이 먹을 소스.
토마토. 자, 토마토를 다듬겠습니다. 우와, 칼질을 잘하는 여자 야무지다.
자, 이제
양파, 양파, 양파. 양파는 양파를 자르는 그게 있다면서요, 비법이.
이렇게.
아, 봤어. 이거 누가 컨텐츠 만들더라. 이렇게 대가리를 위로 해서 자른 다음에 칼집을 두 번, 세 번 내고. 와, 갈아지고 있어, 양파가.
자, 이 정도만.
시집을 잘 갈 것 같아.
그치?
언니 시집 잘 가겠다.
좀 가야 되는데. 자, 여기에 이것만 먹으면 좀 그러니까 청양고추 좀 넣을게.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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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은 오이고추 같은 거. 그리고 씨는 빼야 돼. 씨가 매우니까.
아, 씨가 매운 거예요?
아, 나 이거 끼라고?
이게 사실 미니언 안경이라고 <laughs> 물안경이거든요.
아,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은데? 미니언인데?
빠빠빠빠 바나나 빠빠빠빠 바나나 빠빠빠빠 바나나 빠빠빠빠 바나나.
바나나.
이거 살사죠, 살사.
응. 살사인데.
레몬도 들어가는구나.
응. 그러니까 간을 좀 어느 정도 대신할 수 있는. 그래서 나는 드레싱 없이 그냥 샐러드 이것만 뿌려서 먹거든?
아, 보드카에 넣을 생각만 했지 한 번도 이렇게 음식에 넣을 생각은 안 해봤네.
자, 즙이 잘 나오도록.
아, 즙이 잘 나오도록 불리는구나.
굴려서.
그래, 누가 더 많이 나오나 대결을 해보자. 자 일단 팔 힘은 은총이가 더 좋을 것 같은데 규진이가 팔 힘이 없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와, 시 써듯이 나옵니다.
이렇게 찔러서.
와, 팁을 줬어 꿀키님이.
오!
오! 부셨어! 부셨어, 레몬을! 규진 안 되겠다.
완전 다른데? 이제 여기에
여기에 소금을 넣는군요.
소금이랑 그럴 것 같아.
작지 않아요, 그릇이?
소금을 일단 넣었고.
쭉. 맛있겠다 벌써. 맛?
맛있어.
게맛?
이게 같이 먹는 거라서.
게맛? 고추가 안 매워. 매워. <laughs> 이게 소스가 끝이에요? 자, 이렇게 소스가 됐습니다. 보이나요?
닭이 다 삶아졌으니까 너무 오래 삶지 않아도 돼.
이게 빨간 기만 없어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살모넬라 균에 감염된다고.
그냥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구워도 되고 튀겨도 돼. 근데 이게 제일 저칼로리니까.
어쨌든 삶는 게.
근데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단백질은 꼭 먹어야 되는 것 같아.
그렇죠. 누가 그랬어? 다이어트에는 고구마랑 닭가슴살이 다라고. 다이어트는 세 가지가 있어. 돈과 여유와 시간이 있는 부르주아가 할 수 있는 거야.
나 오늘 그래서 헬스 끊고 왔거든. <laughs> 살 빼려고. <laughs> 너무 안 될 것 같아, 이 상태로는.
그 다음에 또르띠아.
자, 이제 또띠아를 싸보겠습니다.
네.
통밀이 좀 더 칼로리가 낮으니까 통밀로.
이건 따로 익힐 필요 없는 거예요?
한번 구워서 해도 되는데 익혀서 나온 거니까 그냥 쓰자. 자,
자, 또르띠아.
같이 찍어보죠.
그 다음에 양배추.
당근 많이 넣어야겠다.
왜요? 당근 맛있어요?
난 당근 좋아하거든.
닭가슴살은 얼마큼? 먹고 싶은 만큼.
근데 야채 비중이 좀 많아야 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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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한 3대 1?
이건 나중에 넣는 거죠.
야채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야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이게 야채가 많아야 좀 식감이 좋아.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이. 그런가요?
여기에 머스타드.
아, 이게 들어가는구나. 똥 같고 오줌 같고 좋네요. 저 이런 소리 좋아하거든요.
0칼로리니까.
맞아.
자, 싸면 끝. 싸면 끝인데 너무 많이 넣었다.
돌려요? 너무 많이 넣었어. 적당하지. 도무지 말아지지가 않아.
잠깐, 내가 그래서 이거 가지고 왔어.
오. 우와! 야, 또띠아를 싸먹는 포장용지 같은 거죠.
어씨, 내 거 왜 이래?
방금 열렸어요. 방금 싸다가 열렸어요.
빵집 가면은 이렇게 해서 반 잘라서 나와.
아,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근데?
소스가
나 일단
짠. 짠. 여기 뭐 치커리 같은 거 넣어도 색감 예쁘고.
음식 쓰레기 같이 쌌. 음식 쓰레기 같이 쌌는데 음식 쓰레기를 잘라보도록 하죠.
언니 잘 썼는데?
언니는 가운데 있는데 난 가운데 없어. 그리고 굉장히 더럽게 음식 쓰레기 같이. 일단 야채를 넣는 거면 야채를 넣고 이거 좀 많이 넣어도 되겠다.
난 예쁘게 할래.
이거 뿌려야 되잖아.
아, 맞아. 큰일 날 뻔했어.
똥 마요네즈 소리.
오!
아, 버거킹에서 알바하던 이력이 있죠.
훗. 오, 좋았어.
와, 보여주세요. 이야, 오.
오.
뭐야, 쓰레기 만들어? <laughs> 음식 쓰레기 만들지 마. 자, 드디어 완성이 됐네요. 완성된 제목을 뭘로 할까요? 다이어트 치킨랩, 0칼로리 소스 치킨랩, 영.쏘.치,
영소치.
영.쏘.치, 0칼로리 소스 치킨랩, 영.쏘.치 완성입니다. 그럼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할까요? 아, 떨린다. 배고프다. 내가 만든 게 이거였나?
내가 만든 거니까. 만든 거 아니겠어?
아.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정말. 먹어봐. 나도 먹어.
근데 머스타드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좀 너무 머스타드 세다.
짜.
내가 다이어트 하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어. 오늘 하루 다이어트 포기자가 된 기분이야.
요거트 있어?
요거트 있어요.
요거트 뿌려 먹어도 맛있어.
<laughs> 오늘 시간 너무 행복해. 와, 세상에 제일 맛있겠다. 내 몸 오늘부터 다 요거트 뿌리면요?
이거는 머스타드 안 뿌려도 돼. 머스타드 안 뿌려도 돼. 응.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뿌리면 아니야, 살쪄. 아니야, 0칼로리야.
아, 나 팔 짧아.
아, 너무 맛있어! 꿀키님 집에 살 거야. 나 오늘부터 꿀키님이랑 살 거야. 영광이다, 진짜 너무 영광이에요. 이렇게 모시게 돼서 천국을 맛보는 것 같아 지금. 영.쏘.치 씬님과 꿀키님의
영소치 마.
영소치.
영.쏘.치 레시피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모두 존니 날씬한 하루 되세요. 띵. 비하인드 살찌는 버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입으로 빨아들여. 살찌는 또 얼굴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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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